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뭐 초라한 계기판, 예, 뭐 아담한 스크린, 세련된 디자인, 좀 볼록 튀어나왔는데 이게 좀 이렇게 좀 허접해 보였는데 딱 보니까 그게 아니었어. 이 바람통 이거, 봐봐 이거. 이게 또 신의 한 수네. 무슨 로봇 눈깔 같습니다. 로봇 눈깔. 예? 그리고 이게 또 고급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또 타면 노털티가 안 나. 그냥 1인용 차야. 그냥 되게 세련됐어요. 예. 이거 뭐 이 정도 타면은, 예? 뭐 BM 3다리 5다리 그냥 제껴버리는 거지. 솔직히 뭐 이거랑 딱 봤을 때, 응? 벤츠랑 비교했을 때 전혀 손색이 없어요. 멋있어. 응? 그냥 슈퍼카, 슈퍼카, 그냥 슈퍼카 같아. 그냥 슈퍼카. 어? 이 정도 디자인이면 됐지. 이거 봐봐. 이게 왜 좋은 줄 아니? 아우디하고 이 복스바겐은 칠이 벗겨져. 고무 코팅 있잖아. 막 그 싸구려 허접한 고무 코팅. 얘는 그게 아니야. 그냥 이거 5년 뒤에 보잖아. 이거 이 모양 그대로야. 근데 이 BM 벤츠는 5년 지나면 뭔가 차가, 심지어는 10년 돼도 그냥 뭔가 차가 그냥 나도 모르게 허접해 보여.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멋있어요. 여기 또 이렇게 튜브로 좀 해주고 테이프 감아서 완벽하게 해드렸습니다. 깔끔하게. 예, 목사님. 예. 들어가세요. 아, 목사님이 또 엑스트라로 출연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좀 나름대로 좀 포인트 잡아드렸고요. 더 밀착을 시켜야 되는데, 더 밀착을 시켜도 되는데, 그러면 또 좀 약간 좀 꼴이 보기 싫다 그럴까? 예, 더 밀착시키면 난 더 나은 것 같아. 그냥 확 붙여버리면 그냥. 근데 차주마음은 또 그렇지 않거든. 어? 그 옆에 뭐 사람 하나 더 태워댕긴 처럼 이렇게 모양이 또 꼬라지가 또 보기 싫을 수가 있거든. QXD 메가 4채널, QXD 메가 4채널이에요. QHD가 아니라 QXD 메가 4채널이야. 어? 자, 화질? 화질 볼까? FHD. FHD, FHD. QXD라고 써있잖아. QHD가 아니라 QXD라는 거는 아이나비 고가 모델에 붙는 닉네임이라 보시면 돼요. 뭐 이렇게 좌우에 뭐 다 나와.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좋네요.
거지 비닐을 벗겨야 또, 예? 확인. 최신 펌웨어 깔아드렸고요. 이 비닐을 벗기지 않으면 터치가 안 먹어. 또 유광이 아니라 무광이라서 좀 이렇게 눈부심 반지가 들어있네요. 뭐 모르겠어. 예. 밝기, 어두움, 밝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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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용 안함. 반전, 반전 없어요. 설정, 측방 카메라 뭐 이렇게 측방 카메라 좌우 반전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거 만지면 안 돼. 시스템에서 이제 치워줘요. 단말 볼륨. 이거가 진짜 듣기가 싫어. 그냥, 예. 밝음 꺼지는 거 없어. 시큐리티 상하이동 전멸 모드별로 해놓겠습니다. 예. 그다음에 뭐 시간 설정할 필요 없고 오토니까. 이 정도면 뭐 간지나지. 소리 안 나오게 했어요. 예, 듣기 싫어. 예. 뭐 소리를 나오게 해.
메모리 카드 포맷을 진행합니다. 메모리 카드 포맷이 완료되었습니다.
Live view, 예, 4채널, 예, 분할, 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좀 뭐 나름대로 좀 단촐하다 그럴까, 그냥 조악스러지가 여기 막 모니터 막 이렇게 막 크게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운전 못해, 운전 못해 진짜. 거기에 눈이 거기에 빨려 들어가니까 우리도 위험할 수도 있다고. 거기 하면 참 이게 참 제네시스 이거, 좋지 않습니까? G80 그냥 뭐 그냥 멋있어. 응? 커 보이지 않는 느낌이 들면서 커, 차가. 어? 세련됐지 뭐. 난 개인적으로 나는 EQ900을 좋아합니다. 기아봉은, 예, 기아봉은, 예, 이 약간 무슨 차야 그게, 우리가 말했을 때 무슨 차? 약간 그 뭐라 그래 그걸 유식한 말로 영국차 랜드로버, 그 다음에 무슨 차야 그 차가 또 그 재규어, 예, 재규어 느낌 납니다. 예, 난 불편해서 못 쓰겠어요. 이렇게 터치되고, 예? 야, 좋아 이거. 어? 그냥 뭐 마우스 느낌 나고, 방향키 조촐해요 얘가. 예. 좀 이게 좀 허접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대신에 요게 또 그 카바를 또 해주고, 이것도 자동에 반자동 존나 세련됐어. 야, 이 정도면 야 국산차 까면 안 되는 거야. 이것도 남색이에요, 남색. 응? 옛날에 무슨 SM3 생각납니다. SM3, 뉴 SM3 있죠? 예. 그 느낌 나네. 2005년식. 예.
뭐 딴 거 모르겠 작업한 거 수준 볼까요, 여러분? 선을 안에 다 매립했어. 손 다 여러분 손 다 작살나서 손 다 진짜 이거. 어? 딴 집이 더 싸네 뭐 마네 이런 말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이분은 안 하시겠지만 그렇게 안 하는 조건에 사셨으니까 예, 깔끔하게 했어요. 그냥 수입차 일하듯이. 물론 걔네들도 이렇게는 못할 거야. 예, 버튼이 되게 잘 만들었어요. 이거 촉촉해요. 플라스틱. 예, 요거는 예, 메탈릭 차가운 느낌이 나는데 좋아. 이제 여기는 벗기고 세련됐어. 제네시스 세련됐어요. 예, 링컨시스. 링컨 같아. 걔네가 만들었나 디자인을? 어? 왠지 링컨시스 같아. 링컨시스. 예. 박을 때 여기서 얘를 여기다 한번 달아볼까 생각을 했어요. 여기다 좀 달아도 이쁘니까. 근데 아니더라고. 이게 여기다 달아야 돼. 좀 카툭튀. 크롬으로 하기로 했는데 아유, 별로야. 크롬 이게 다 검정이. 생각해보니까 크롬도 이쁜데 칠이 까져. 시간이 흐르면은. 뭐 깔 때까지 써보질 못했으니까 모르겠습니다. 예, 제네시스 G80. 이게 우리가 밖에서 볼 땐 몰랐는데 이게 예? 딱 이게 일체형 스포일러. 응? 응? 이게 어? 멋있어요. 아, 여기 요 부분이 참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나는 이거 살 돈도 없으니까 여기 이렇게 주름을 넣어줬다는 거는, 아, 진짜 판금하시는 분, 덴트 판금하시는 분들은 좌뗐습니다. <laughs> 좌뗐어. 예, 또 이거 제네시스만의 또 로고. 예, 현대 관련된 이 조립하시는 분들 수고 많으시지만 좀, 예, 좀 양심껏 세련되게 예, 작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세요. 쫙 다가오면은 받친다. 예, 옆에서 딱 느낀다. 봐봐, 손 봐봐, 손 보이죠, 여러분? 손 딱 봐봐. 손을 딱 해서 이렇게 차 지나간다고 가정을 하고, 예, 박으면은 그대로 찍히는 겁니다. 이쪽은 문을 열어놨으니까 이렇게 열어놨잖아, 이렇게. 이러니까 또 이제 이런 느낌이 나는 거고, 얼비치죠? 예, 좋네요. 렌즈는 제발 수시로 좀 닦아줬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 또 귀하신 손님 오셔갖고 내가 좀 간지나게 해봤습니다. 예, 뭐 깔끔하고요. 뭐 뒷말 안 나오게 잘했고, 펌웨어 깔았어요. 펌웨어까지 깔았고, 네, 딴소리 안 나오게 한 번에 잘 끝났어요. 몰 일도 없을 거야.
펌에 깔고 시작했으니까 펌에 깔아야지 뭐 카메라 연결이 안 됐네 뭐네 이런 쓸데없는 멘트가 안 나올 수가 있겠죠. 네. 불이 깜빡 깜빡, 예? 껌뻑 껌뻑, 예? 좋네요. 배터리 상태도 좋고요. 좀 룸미러가 좀 독특하네. 룸미러가, 예? 독특해요, 룸미러가. 예, 싼마이스러운데도 왠지 고급스러워. 얘도 이게 야간에 보니까 멋있다. 야간에 보니까. 응? 얘는 블랙이고. 예, 주차 녹화로 됐습니다. 예, 주차 녹화가 됐나 확인해 볼까요? 안 켜지잖아. 그럼 주차 녹화야. 주차 녹화로 빠졌습니다. 전면 볼까? 전면 시큐리티. 예, 은은합니다. 4채널, 예, QXD 메가 추천합니다. 예, 메가 약이다. <laughs> 뭐 시트도 좀 이 정도면 괜찮고, 예? 성인용 차 이 정도 되면 이제 인생 성공한 거죠. 어? EQ900도 괜찮은데 그 조악스러운 그 버튼들을 얘가 단 한 번에 해결하고, 보시면 여러분 봐봐, 여러분 이거 좀 보여드릴게. 뭐 남의 차지만 내가 좀 만져보자. 여기 봐봐, 이렇게. 응? 뭐라 그래 그걸 유식한 말로. 예? 얘가 은은하게 비칩니다. 은은하게. 예? 은은하게 해서 빛이 나오고 있어요. 은은하게. 여기만 나오나? 바닥에도 비춰주고 있는데, 와, 저거는 좀 제네시스 마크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예. 네, 배트맨처럼. 예. 잘 해드렸고, 일단 이렇게 이런 데로 이렇게 선이, 예, 빌트인 되었다는 거는 진짜, 예, 내 가게에, 예, 차린 대로 역시 선정리는 역시 누구다? 내비 형님이다. 예. 차마다 틀려. 다 되는 것도 아니야. 이 차가 운이 좋았던 것 뿐이야. 예, 이제 또 밤마다 차는 일이 안 돼. 이 사이로 들어가지. 이 안으로 들어갔어요. 깔끔하게 잘 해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요. 고맙습니다.